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음, 팔자명리학 일곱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어, 오늘 제칠 강 주제는 명리학의 고전 모형 일, 그래서 납음 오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에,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어, 명리학이 처음에 이제 등장을 한 것은 이제 한나라 때죠. 그래서 이제 원시 모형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어, 연월일시를 기둥으로 해서 서로 이제 대응 관계만 보다가 어, 이제 당나라에 에, 들어서는 이제 전통 명리학이 이제 형성되는 시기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제 고전 모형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법이죠. 옛날의 법체계, 옛날의 명리학, 명리, 명학체계, 명학체계로 해서 고전 모형이 세워졌는데, 이때 이제 대표적인 모형이 이제 납음 오행입니다. 납음이라는 거는 그 궁상각치우의 이제 그 오음을 이제 율려를 어, 그 육십갑자하고 오행에 대입을 해서 어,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고, 어, 자세하게 살펴볼 내용은 이제 고전 모형 이해와 그리고 이제 납음 오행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이 고전 모형에서의 납음 모형은 현재 이제 이 그 모형은 이, 이 고전 모형은 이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에, 대략 어떤 것이라는 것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어, 해드리기로 어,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음, 첫 번째 고전 모형 이해로 어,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고전 모형의 이해를 보면 이제 명리학이 발전되어 온 과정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한나라 때 원시 모형으로 출발을 해서 이제 당나라에 들어와서는 어, 고전 모형으로서 이제 고법, 그러니까 이전의 법체계죠. 명리학 체계로 어, 수립되던 시기였고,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제 명나라에 들어와서는 이제 표준 모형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어, 연월일시 사주에서 어, 고전 모형에서는 이걸 연주를 기준으로 한 것이 어, 명나라에 들어서는 이제 일주를, 그래서 일주에서 천간, 그래서 일간을 어, 기준으로 해서 음, 그 이 서로의 그 격국 관계를 보는 이제 그 이제 신법이죠. 이제, 이제 우리 교재에서는 어, 이제 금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신법 시기로 들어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고법 시기의 명학을 보면, 명리학이죠. 명학을 보면 이어중명서나 옥조정진경에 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이어중명서의 그 통리문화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원, 원이라는 건 이제 근본이죠. 뿌리. 원의 명은 이기고 지는 것인데, 세 가지 원은 천간의 녹, 지지의 명, 납읍의 몸이 있다. 세 개. 그래서 천간, 그 십천간, 그 다음에 십이지지, 이제 납음이 있는데, 천간은 녹을 보고, 지지는 명을 보고, 납음은 사람의 몸을 본다. 이 얘기죠. 그래서 각각 그 쇠약함과 왕성함, 그러니까 녹이 얼마나 왕성한지, 명이 얼마나 왕성한지, 또 그 사람의 몸이 얼마나 왕성한지, 또 쇠한지를 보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천간은 어, 명의 녹, 부귀, 권세를 주관하여 의복과 음식을 사용하는 기본이 되고, 어, 지지는 금전과 주옥과 부를 쌓는 것을 주관하여 이해득실과 영고성세의 근본이 된다. 그리고 납음은 이제 오늘 살펴볼 내용이죠. 재주와 능력, 기량과 식견을 주관하여 인륜과 친족의 근원이 된다. 어, 근데 여기서 사주라는 것은 태월일시다. 그래서 사주를 우리는 연월일시로 보는데 이 이어증명서에서는 태를 봅니다. 그래서 어, 월을, 월을 기준으로 보기는 하지만 사주라고 할 때는 월은 빼고, 그러니까 기준은 월, 그러니까 연주가 되지만, 연주가 되나 사주라고 할 때는 연주를 뺀 태주, 월주, 어, 일주, 시주를 봤어요. 시진으로. 어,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이 이제 여기 뒤에 나오, 보면 나오는데, 자, 명리학 초기에 그 명에 관한 논의의 두 가지 기본적 체계를 보면, 어, 첫째는 이제 첫 번째 특징은 명을 논하는 출발점이 이제 연주를 중심으로 봤다는 거죠. 연주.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육십갑자하고 사주의 납음 오행이, 에, 그 배치가 돼서, 어, 어떤 그 육십갑자일 경우에는 어떤 납음 오행이 되는지, 그래서 그 납음 오행이 가지고 있는 의미로 그 태어난 연에 그 해당되는 육십갑자를 풀어서 설명을 했다라는 거죠. 고전모형은. 왜냐하면 연주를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을 보면, 어, 명을 논하는 출발점이 이제 연이라고 하는데, 연, 명이라고 하는 거는, 어, 그리고 왕충, 어, 한나라 때 왕충이라고 우리가 앞에서 했죠. 이제 논영을 지은 왕충이 중요하게 여겼던 게 사람이 태어날 때 처음 받은 기라고 얘기했잖아요. 이제 그걸 명이라고 본다. 그래서, 어, 하늘이 준, 음, 이제 그 사람의 이제 명은 타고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운이 생기는 거죠. 뭐 사람을 만나고 재물을 얻고 지위를 얻고 하는 이런 모든 운이 이루어지는 건데, 사람이 처음 받은 기, 그래서 이 명에 대한 것을 이야기할 때, 어, 세 가지 원을 이야기합니다. 원이라는 건 뿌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천원, 지원, 인원이 있어요. 그래서 하늘의 뿌리, 땅의 뿌리, 그 사람의 뿌리를 연간과 연지에, 그러니까 연주에 대응을 한 거죠. 연의 천간과 연의 지지에 대응을 해서 봤는데 어떻게 풀었냐면 연간에, 연의 천간에는 어떻, 연의, 연의 천간에 대응한 것은 천원의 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뿌리를 둔 그 사람의 벼슬자리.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관복이 얼마나 있느냐, 뭐 이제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뭐 직업은 정도 되겠죠. 어. 그래서 벼슬이나 이제 의식주, 왜냐면 이제 벼슬을 하면 나라로부터 녹을 받으면, 음, 어쨌든 뭐 집도 얻고, 어, 뭐 많은 이제 지금으로 보면 이제 급여를 받으니까 결국 이제 높은 벼슬이, 에, 의식주의 풍성함을 가져다 주겠죠. 그리고 이제 연지에 대응되는 것은 지원의 명, 그러니까 땅의 뿌리에 두는 명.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재물인데, 그래서 빈부나 이제 운의 움직임. 그러니까 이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의 사람, 그 사람이 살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예, 이 사람이 얼마큼 언제 어느 때 좋은 운이 들어오고 또 잘 나가다가 언제 또 나쁜 운, 나쁜 길로 떨어지고 나쁜 흉운이 들어오고 하는 거를 이제 살펴봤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연간과 연지의 납음. 이 납음은, 어, 인원, 그러니까 그 사람의 뿌리, 그 사람의 이제 근원이 되겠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수, 여기서 목숨 숫자예요. 수명 숫자죠. 그래서 어, 재능이나 식견, 이제 능력을 어, 살펴볼 때, 에, 납음으로 대응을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고전 모형에서는 어, 이 연주, 월주, 일주, 시주가 있긴 하나 이게 사주가 아니라 사주로 할 때는 연주는 빼고 여기 태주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태주. 이 태, 태원인데, 태원이라는 건 말 그대로 사람이 그 뱃속에, 엄마 뱃속에 있을 때의 그 기간이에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열 달 동안의 기간인데, 그래서 이 태원을 하나의 주로 삼아서 월일시 세 가지 주와 병렬한 거예요. 그래서 요 노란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 연지는 빼고, 연주는 빼고, 그래서 태주, 그다음 월주, 일주, 시주를 놓고 이제 사주로 봤다. 그런데 이 태월 계산, 이 태월이 어, 사람이 이제 열 달 동안, 어, 그, 이제 엄마 뱃속에 있는 기간인데, 이 엄마 뱃속에 있는 기간이 사실 정확하게 그 열 달인지 아닌지 그 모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열 달 이전에 태어날 수도 있고, 우리가 통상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열 달이라고 미루어 계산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열 달을 채워서 태어나는 아기도 있고, 또 넘어서 나오는 아기 있어요. 그래서 이 십 개월로 미루어서 계산하는 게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후대에서는 명을 미루어 계산하는 사람들은 태원의 주를 명의 구조에서 기본 틀에서 제외됐다. 그래서 표준 모형에 와서는 이, 이 태주가 빠지죠. 그래서, 어, 연월 일시 요 네 개의 기둥만 가지고 이제 사주를 보게 되는데, 요 태주, 태월을 계산하는 방법은 기준점이 월주입니다. 월주. 그래서 월주에서 천간, 그러니까 월간이죠. 이 월간의 순서에서 한 자리로 가. 그러니까 월주가 예를 들어서 갑, 갑을병정 무경에서 갑이에요. 그러면 이 태주에서의 천간은 갑의 다음 자리예요. 그러니까 을이 되겠죠. 그러면 월주, 월간이 갑이었으면 태주에서는 을이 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월지에서는, 월주의 지지에서는 뭐 십이지지에 처음 시작하는 이제 자라고 하면 자에서 순서대로 세 자리를 가요. 그러면 자축인 묘잖아요. 그죠? 어, 축인 묘, 묘가 오는 거네요. 그죠? 묘가 오는 거예요. 묘. 그러면 이제 태월에서는 이제 묘가, 아, 오는 거겠죠. 묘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해서, 어, 태원을 이제 삼았는데, 이게 이제 사람의 명을, 그 아까 왕축 얘기를 했는데, 어, 사람이 이제 자기가 그 어, 엄마 뱃속에 얼마 있었는지 모르잖아요, 정확하게, 그죠? 어, 그래서 그 이 명을 미루, 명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명을 미루어 계산하는 데 있어서 이 태원, 태주, 태원의 주, 이 기둥을 가지고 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다. 아, 그 대신 이제, 어, 이 태워, 태주가 빠지면서, 어, 들어온 게 바로 이제 납음오행이에요. 납음오행. 지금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어, 그래서 이제 납음오행, 이제 요 태주, 요게 이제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 네, 납음오행을 살펴보겠습니다. 나, 납음오행은 고대 오음이죠. 공상곡지호, 이제 그 다섯 개의 음, 이제 음악에서의 음인데, 이 공상각지호를 오행, 목화토금수에 배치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서한시대 때 경방은, 어, 육십 가지의 율이 상생하는 법이다. 그래서 육십률 상생지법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의 유, 유리, 율 하나가, 그 율이라는 게 이제 음이잖아. 그 이제 소리의 근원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 하나의 율이 오음을 나, 낳는다. 그러면 오음을 낳는데 열두 개의 율이 이 오음과, 아, 결합이 돼서 여섯 가지, 아, 육십 가지 음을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곱하기 오 하면, 어, 육십이잖아요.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개의 오음이 십이 율, 그 율려라고 하는데 율이 이제 양의 소리, 려가 이제 음의 소리거든요. 그래서, 어, 이 오음이 이 열두 개의 율려, 양의 소리, 음의 소리와 어울려서 육십 가지 소리를 내는데, 이걸 기후나 절기에 안배해가지고 뭐 비바람, 서리, 눈, 홍-, 홍수, 가뭄, 추위, 더위. 왜냐면 그 당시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라든지 날기, 기후, 계절 이런 것들이 변화가 굉장히 중요한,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연현상들을 예측하는데, 에, 사용을 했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게 뭐냐면 납음의 오행수예요. 이 납음의 오행, 납음의 오행수가 있는데 앞에 이제, 어, 예, 갑을병정 무기경에서 갑기, 그죠? 갑기하고, 어, 그, 그 천간의 갑기, 그 다음에 지지의 자오는, 어, 구를 나타내요. 구. 그리고 을경, 어, 천간의 을경과 지지의, 에, 축미는 팔입니다. 어, 그리고, 어, 천간의 병과 신은, 신과 그리고, 어, 지지의 인과 신은 칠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천간과 지지에 요 해당하는, 어, 그 글자가 오면 그 숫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걸 계산해 가지고 이제 그 육십갑자에 맞는, 어, 오행, 납음 오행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일단 숫자를 보면, 어, 천간의 정임과, 어, 지지의 묘, 어, 묘유는 육이 됩니다. 그리고, 어, 천간의 무계와, 어, 지지의 진술은 오가 됩니다. 그럼 이제, 에, 지지에서 두 개가 남잖아요. 천간이 열 개고 지지가 열두 개니까 이 지지에서의 사하고 해의 수는 사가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에, 맞춰보냐면, 자, 여기 지금 이게, 에, 그 이게, 이게 납음 오행입니다. 납음 오행. 그래서 여기 이제 육십갑자잖아요. 육십갑자. 제가 지난 강의 때 한번 보여드리는데, 어, 갑자, 을축, 병인, 정묘. 이제 갑자행만 보면 갑자, 을축, 병, 어, 병인, 정묘, 어, 무진, 기사, 어, 병, 어, 경오, 신미, 에, 임신, 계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육십갑자가 나오면 갑자하고 을축은 금이에요. 금. 그리고 병인하고 정, 그러니까 갑자년이나 을축년에 태어난 사람은 납음오행이 금이 되는 거죠. 금, 납음오행. 그러니까 오행은 오행인데 납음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상각취 오음과 배치된 오행이다 그 얘기죠. 뭐 무진년이나 기사생에, 기사년에 태어난 사람은 이제 목이 돼요. 납음오행이 목이 되는 거고. 그래서 내림, 대림목이 가지고 있는 이제 그 의미, 비유하는 의미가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로 해서 그 사람의 연지를 놓고, 어, 이제 풀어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에, 이렇게 해서 이제 육십갑자 나오는데, 어, 항상 그 천간과, 아, 지지가 결합을 하면, 어, 지지에서 두 개가 항상 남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 갑자행에서 쭉, 어, 이 같이 연결된 지지를 보면 여기에서 결합되지 못한, 어, 지지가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이제 수라고 했거든요. 그 수라고 해는, 어, 천간과 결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공망이 됩니다. 공망. 어, 그 다음에 이제 갑술행에서는 신유가 공망이 되고, 그 다음에 갑신행에서는, 어, 오미가, 어, 공망이 되고, 어, 그리고 갑오행에서는, 어, 진사가, 어, 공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갑진행에서는, 어, 인묘가, 어, 천간과 결합하지 못한, 음, 지지인 이제 인묘가, 어, 공망이 되고, 갑인행에서는 이제 자축이, 예, 그 공망이, 예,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갑음오행을 이제 따져보면, 자, 자, 납음의 수, 수라는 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갑자의 납음은, 어, 금목 수와 토의 음으로서 육십갑자를 밝히는 건데, 자, 이걸 어떻게 이제 계산하냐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수, 어, 이, 여기 이제 숫자가 나와요. 그 오방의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행과 오방이 나오죠. 오행이 오방을 가리키는데, 그러니까 동서남북 중앙. 자, 여기 보시는 이제 위, 위쪽, 어, 위쪽이 이제 여기가, 아, 남쪽이죠. 아래쪽 여기가 이제 북쪽이 되, 되고요. 음, 방위를 보는 건 서향과 동향이 다르죠. 그리고 왼쪽이 오른쪽, 아, 왼쪽이 동쪽, 오른쪽이 이제, 예, 왼, 오른쪽이 서쪽이 돼요. 자, 그럼 때 목은, 음, 아, 저기 여기서부터 볼까요? 자, 일육, 수, 일육은 수가 되죠. 그리고 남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수는 일육이 되고 숫자가, 그 다음에 남쪽에 있는 화는 어, 숫자가 이십칠이 됩니다. 그리고 동쪽에 있는 목은 삼십팔이 되고요. 그리고 서쪽에 있는 금은 사십구가 돼요. 그리고 중앙에 있는 토가 오와 십이 돼요. 근데 이 납음오행에서의 이 오행 숫자가 금하고, 여기 지금 동서, 금하고 목만 자연의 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음이 그대로 지켜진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대신 이게 수, 토, 화는 반드시 서로 의지해야 된다. 여기 제가 그림을 그려놨죠. 그래서 목하고 금은 어, 이제 계산을 했을 때 이 숫자가 나오면 그대로, 어, 납음 오행에서 목이나 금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 숫자를 계산을 했는데, 음, 그 육십갑자 계산을 했는데 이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수가 나왔다. 그러면, 어, 수가 나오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수, 화, 토는 반드시 서로 의지한 다음에야 음을 형성한다. 그러니까 다른 그 오행을 의지를 해야 되는데 수는 뭐, 뭐를 의지하냐면 토를 의지, 의지하는 거죠. 어, 토를 의지하고 토는 화를 의지해. 화는 수를 의지해. 예, 이제 오행의 숫자를 가리고 요 밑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면 천간과 지지의 납음을 얻는 방법. 그래서 이제, 음, 어, 이제 뭐 갑자, 아까 이제 여기 쭉 보신 것처럼 여기 지금 이제 갑자, 을축, 병인, 정묘에서 육십갑자가 해당되는 했잖아요. 그럼 태어난 해가 되잖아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갑자 해나 또 을축 해가 태어났으면, 요 해에 태어났으면 이제 금이 되는데 왜 갑자하고 을축이 금이 되느냐, 그리고 병인하고 정묘년은 왜, 에, 납음 오행에서 화가 되느냐, 이제 그거를 이제 설명하는 거거든요. 자, 자, 처음에 게 갑자하고 을축, 을축이었죠. 그러면 갑자하고 을축을 합하면 삼십사예요. 왜냐면 지금 여기에 있는 숫자를 보는 거거든요. 아, 요, 여기 있는 숫자이거든요. 자, 납음의 오행수, 어, 여기 있는 숫자에 근거를 해서 이제 쭉 보면 갑은 구고 자가 구고 을이 팔이고 축이 팔이에요. 그럼 합하면 삼십사가 됩니다. 근데 이 숫자가 이렇게 나오면 십 단위를 빼요. 십 단위를 빼면 이제 사가 남죠. 그럼 사는 금의 의미예요. 근데 목하고 금은 자연수라고 그랬잖아요. 자연에 근거하기 때문에 그 숫자가 나오면 그대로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금의 의미이기 때문에 그냥 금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갑자년이나 을축년은 그대로 납음 오행에서 금을, 어, 납음 오행의 금을 그대로, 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갑진하고 기사년은 합하면 이십삼이 됩니다. 아, 무가 오고 진이 오고, 어, 기가 구고 사가 사이기 때문에 합하면 이십삼이 되죠. 자, 그래서 이십삼에서 이제 이십을, 십 단위 이십을 빼면 삼이 남아요. 그럼 삼은 목의 수죠. 삼팔. 자, 그렇기 때문에 목의 의미이기 때문에 목을 그대로 씁니다. 금목은 그대로 쓴다고 했죠. 자, 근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에, 제가 지금 무진하고 기사 봤죠. 무진하고 기사, 여기, 여기 봤네. 세 번째. 그래서 목을 그대로 썼죠. 대립목이 되는 거죠. 대립목. 자, 그 다음에 이제 경호하고 신미. 이제 경호하고 신미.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에, 육십갑자 요, 어, 다음에 이제 무진 기사 다음에 나오는 경호하고 신미년은, 어, 오행에서, 납음 오행에서 토가 돼요. 이게 왜 토가 되냐? 어, 경호년하고 신미년이 왜 토가 되느냐? 음.
자, 경오하고 신미를 합하면 경이 팔이고 오가 구고 신이 칠이고 미가 팔이기 때문에 삼십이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사, 십 단인 삼십을 빼면 이가 남죠. 자, 이는 근데 화예요. 이가 화잖아요. 그러면, 어, 이칠이니까 이칠이 나오면 화가 되는데, 어, 화는 토를 뿌리를 두고 있잖아요. 토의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화가 되는 이, 이가 나왔지만 이, 이 그 화의 숫자 이가 나왔지만 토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토의 의미이기 때문에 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오년이나 신미년은 토가 된다. 여기 나왔죠. 그래서 이제 노방토가 되는 노방토. 자, 하나 더 볼까요? 자, 갑신년하고 을축년. 이 갑신하고 을축을 합하면 삼십이 되죠. 갑이 구고 신이 칠이고 을이 팔이고 유, 어, 유가 육이 돼서 합하면 이제 삼십이 되는데 십 단위를 빼면 십이잖아요. 그러면 십은 토예요. 그죠? 중앙 방위를 나타내는 토는 오하고 십이거든요. 숫자가. 자, 그러면 토인데 토는 아까 아, 그 보시는 것처럼 토는 어, 수의 뿌리를 두고 있잖아요. 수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제 에, 십이 나왔지만 수가 되는 겁니다. 이제 이게 바로 어, 이게 뭐였죠? 어, 갑신. 음. 그리고 갑신하고 을유였어요. 갑신하고, 어, 여기 있네요. 갑신하고 을유. 그래서 정천수가 되는 겁니다. 수. 어, 원래 숫자는 이제 오가 나, 십, 십이 나왔기 때문에 중앙을 나타내는 토이지만 토가 수의 뿌리를 두는 의미이기 때문에 수의 숫자를 쓰는 게 아니고, 토의 숫자를 쓰는 게 아니고, 어, 납음 오행인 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에, 육십갑자에 그, 이 해당되는 두 개씩, 예, 이제 그, 이 육십갑자 각각을 이제 묶어서 거기에 해당되는 숫자, 납음 오행 수를 계산을 해서 해당되는 납음 오행을 여기 붙인 게 바로 이제 이 육십갑자의 납음 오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납음수의 대정을 한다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전 모형에서는 연주를 기준으로 봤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해당되는, 그 사람이 태어난 해, 어, 뭐 갑자년에 태어났을 때 또는 을축년에 태어났을 때 그 해에 그 사람의 명을 보는 거예요. 그럼 해중금에 해당되는 그 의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비유, 이 해중금을 비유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이 육십갑자 중에 하나에 태어났으니까 그 사람이 얘 태어난 걸 가지고 그 사람의 명을 풀어주는 거죠. 근데 여기에 삼원을 보는 거죠. 천원, 지원, 인원. 그래서 녹을 보고 명을 보고, 어, 그 사람의 이제 수를 보는, 아까 쭉 보셨죠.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본다. 그게 근거가 바로 이 납음 오행에 해당되는 아래에 있는 뭐 해중금, 노중화, 뭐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있는 뭐 임술해년이나 또 계해년이 되면 여기는 이제 수가 대해수가 되는 거죠. 그죠? 큰 물에, 큰 바다의 물이 되니까 이 대해수가 의미하고 있는 비유적인 상징이 있죠. 그 비유적인 내용으로 임술년이나 계해년에 태어난 사람의 에, 천간의 녹과, 아, 그러니까 천원의 녹과, 어, 지원의 명과 그 다음에 인원의 몸, 수를 풀어주는 것이 바로 이제 납음오행 방식의 고전, 어, 모형이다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간지와 납음의 성질, 이거 제가 그 교환을 받으시는 분, 교환은 제가 이걸 제가 스캔을 떠서 다 붙여놨는데 너무 많아서 다 못 보고요. 이제 요거 하나만 그냥 보겠습니다. 자, 금의 부류로 꼽았을 때, 금을, 금의 부류는 갑자와 을축이 있죠. 그죠? 어, 갑자생과 을축생, 을축생들은, 어, 해중금이었어요. 그죠? 해중금. 바닷속의 금이잖아. 해중금이었죠. 그죠? 어, 해중금인데 이건 어떤 상태를 내냐면 기가 포함되어 있고 감추어져 있고 이름은 있지만 형체가 없다. 기뻐함과 꺼리끼를 보면 왕성한 불꽃의 재련으로 뚫고 나온 것을 기뻐한다. 이거를 이제 풀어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갑자생이나 을축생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이 비유적 바닷속에 금을 놓고 이걸 놓고 그 사람의 어, 천원의 녹과 지원의 명과 인원의 수를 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명리학의 고전 모형 일, 어, 납음 오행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납음 오행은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는 명리학의 그 체계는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거라는 것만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음 강의 팔 강에서는 명리학의 고전 모형 이에서 중화의 원칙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립니다. 이 중화 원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중화의 원칙은 고전 모형에서 시작이 됐지만, 음, 이 명나라 이후에 이제 표준 모형이 들어오면서도 그 지금까지도 굉장히 중요한, 음, 입니다. 이거 중화 그러니까 뭐 중국 요리집의 중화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 가운데 중자에 화합하셨습니다. 이 중화는 명리도 그렇고 주역도 그렇고 우리 동양 철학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에, 보는 개념입니다. 아, 이 중이라고 하는 것은 한쪽에 쏠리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치우침이 없다고 하는 건데 그 치우침이 없는 것이 어떻게 화합을 이루느냐. 아, 그러니까 이 화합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치우침이 없이 화합이 되는 이게, 에, 동양 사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화합. 그러니까 결국 명리도 이 중화를 이뤄내는 것이거든요. 어, 그 사람이 한쪽으로 치우쳤으면 치우쳐서 명이 잘못 풀렸을 때는 다시, 에, 중심을 잡도록 해줘야 되는 것이 명리가, 아, 명리를 통해서 이제 밝혀지는 거거든요. 어, 그게 이제 명의 원칙이니까 그게 이제 중화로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중화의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